그래서 연애공영제는 뭐냐? 사람들이 궁금해하겠죠? 연애공영제 궁금하죠? 출산이 심각하죠? 이렇게 심각하기 때문에 연애공영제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매월 독신들은, 결혼 안 한 사람들은 20세부터 여기도 20세 아니에요. 18세지. 18세부터 20만 원씩 주는 거예요. 결혼할 때까지. 그러면 18 이후부터 대학생들은 거기를 가서 돈을 받을 수가 있어. 그러면은 매월 독신들은 20만 원씩 연애 비용을 주죠. 연애 비용을 준다. 어디서 주느냐? 구청에서 준다. 그죠? 구청에 가서 20만 원을 받아야 돼. 통장으로 넣어주질 않아. 그럼 구청에 가면은 영상하고 잔치가 있죠? 한 달에 한 번씩 줘요. 한 달에 한 번씩 영상 봐야 되고 잔치 참여해야 돼. 그러면 여기서 술과 음료를 줘. 뭐 맥주 정도지. 맥주, 음료를 줘요. 음료하고 식사. 이거를 무료로 제공해 줘. 그리고 플러스 20만 원. 그렇죠? 그러면 저기 또 뭘 제공하냐? 장소를 무료로 제공해 줘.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거기 다 모여서 돈 받으러 온 사람들이 밥 먹고 거기서 맥주 마시고 데이트를 하는 거예요. 그 각종 행사 게임에서 서로 행사도 하고 제비 뽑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서로 남녀들이 얽혀. 전부 미혼 여자 미혼 남자들이야. 나이는 다양해. 60살 먹어서도 결혼 안 하면 거기 가면 돼. 매월 거기 가서 이제 여자를 하나 골라야지. 40살 먹은 사람이 독신이다 그러면 거기 가. 일단 가서 마음에 드는 여자를 한번 싹 봐. 없으면 나가면 돼. 돈만 받고. 어? 그렇지. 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거기서 돈 받고 거기서 좀 참여해가지고 여자를 한번 이렇게 얼굴을 봐야지. 그래 안 그래? 어? 그건 아주 선보는 장소야. 뭐 어떤 여자가 있는가. 그럼 거기서 각종 행사를 해. 직업군으로 분리해. 의사, 뭐 변호사, 뭐 이렇게 해서 장소가 이렇게 따로따로 앉게 돼 있어. 그래서 상당히 재미있어 없어요? 어? 의사를 세우고 싶다. 그러면 의사 쪽을 유심히 봐야 돼. <laughs> 어?
취향에 맞게. 그리고 거기서는 예술가는 예술가대로, 자기는 뭐 이렇게대로, 각장 아무것도 없는 사람 없는 사람대로 이렇게 앉는 거야. 그 라이센스가 있는 사람들, 라이센스가 없는 사람들이 표가 나요. 그러면서 거기에 명찰을 다 달아줘. 들어갈 때 의사 아무개, 뭐 변호사 아무개, 뭐 학교 선생, 공무원, 뭐 이런 걸 다 붙이고 있어요. 다 가슴에. 무직은 무직 이렇게 붙이고 봐야 되는데, 그걸 원치 않는 자는 안 붙여도 돼. 원하는 자는 붙이는 거야. 붙이면 더 인기 있겠지, 그지? 이렇게 해서 여자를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주어지는 거야. 좋아, 안 좋아요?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부모들이 못하는 일이야, 이거.
그렇습니다.
아, 부모들이 지 아들을 그런 사람들한테 선배로 시장에다 갖다 소 팔려고 시장에 내놓은 거 비슷해. 맞아. <laughs> 그러면 농부가 와서 소를 이렇게 봐. 어머, 이빨 좀 보자. 소 제일 먼저 살 때 이빨을 봐요.
예.
이빨이 소 나이야.
네네.
소 주인이 암만 벌어서 그건 안 믿고 소 이빨 좀 봅시다. 이빨 딱 새끼 보면 소가 나이가 몇 살인지 딱 알 수가 있어. 그 다음에 어머, 그래가지고 이 소는 얼마요? 얼마다? 뭐 이런 흥정을 해. 그 여기가 어떤데요? 재밌잖아.
예, 예.
인간 결혼 시장이야.
예.
그 이 시장 바닥을 <laughs> 우리가 만들어주는 거야. <laughs> 재밌죠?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돈만 주는 것이 아니죠. 돈 주고 결혼을 국가와 개인이, 국가 플러스 개인이 같이 하는 거죠.
네네.
이거를 공영제라고 그래. 국가 플러스 개인은 공영이 돼. 언제나 공영이라고 봐야 돼. 공영. 공영. 알겠죠? 그래서 국가와 개인이 함께 한다. 이것이 국가 플러스 개인, 이게 공영이라는 거야. 그래서 출산 공영제, 결혼 공영제, 어? 결혼 공영제. 요것도 공영제를 하겠다는 거야. 결혼도 공영제로 하겠다는 거야. 에? 이것도 공영제. 여러분들 출산도 공영. 요 세 개가 쓰리 쿠션이야. 이것이 시스템이야. 시스템. 내 공약은 전부가 시스템이야.
네.
그러면 연애와 출산과 결혼만 비용을 대준다. 연애하면은 매월 20만 원, 출산하면은 5천만 원.
연애 결혼하면은 3억이야. 이걸 준다 이 말이야. 결혼자금 1억, 주택자금 2억. 무이자니까. 뭐 그럼 받아, 무이자 좋은 거 기간이 없으니까 마냥 써도 돼. 자, 그러면은 이 돈이 이만큼 나갔잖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연애와 출산과 결혼을 시스템 돼 있는데 이거 하려면 또 뭐가 생활이 안정이 돼야 되잖아. 플러스 국민 배당금, 플러스 이 국민의 배당금이야. 국민 배당금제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 국민 배당금이 매월 150만 원이야. 그러면 결혼하면은 플러스 150, 부부 150이잖아. 300 나와. 그러면 이 국민 배당금 제도가 있어줘야 또 이게 시스템이 되는 거야.
그렇습니다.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이 시스템은 어느 공약 하나만 내 공약을 모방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렇습니다.
내 공약은 전부 연결이 돼 있어. 33개가.
예, 예.
33 공약, 허경영의 33 공약은 연결이 돼 있다. 맞아, 맞아.
맞습니다.
33 공약은 그야말로 시스템 공약이야. 시스템화 돼 있어. 이건 엔진 시스템. 엔진이 하나만 돈다고 되나? 제네레이터 세로 못다. 거기에 모든 피스톤 뭐 여러 가지가 말이야. 수만 가지가 시스템화 돼 있어. 메커니즘화 돼 있어. 그 시스템이나 메커니즘이나 메커니즘화 돼 있어 가지고 시동을 탁 걸면 모든 기계가 다 작동이 시작돼요. 맞죠?
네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 하나를 하려면은 국민배당제는 여기에 또 에너지를 넣어줘요. 맞아, 맞아.
예, 예.
그러니까 연애공영제, 출산공영제, 결혼공영제, 배당금 공영제. 국민의 생활에도 배당금이라는 것이 들어가서 자기도 돈 벌고 국가도 배당금을 대줘. 그러니까 이게 이 배당금 공영제, 이 배당 공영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공영제인데 이 배당 공영제도 <clears throat> 배당 공영제, 개인의 생활도 국가가 도와줘 안 도와줘? 배당 자체도 엄격히 따지면 공영제죠?
예, 예.
이것도 공영제로 하는 거야. 국가는, 대한민국은 주식회사 대한민국이야.
예.
지금처럼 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뭐 민주공화국은 아닌 나라 세계 어디 있노? 북한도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다.
그렇습니다.
아, 그런 이념은 이제 싹 빼. 그의 이념이 밥 먹여주나?
뭐가 좌파고 우파고 그따위 소리를 하고 앉아있어. 이제는 헌법 1조. 내가 대통령 되면은 헌법 싹 없애. 헌법 국민들한테 공약 TV 토론 할 때 나는 대통령 헌법 없앤다. 이데올로기 싹 뽑아. 제1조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150만 원, 18세부터 죽을 때까지 150만 원의 생활비를 받는 대한민국 주식회사 대한민국의 주주로서 중산층 이상의 생활을 보장한다. 헌법 1조야. 헌법 1조. 이 헌법 1조가 명문화되지 않으면 모든 법률이 국민 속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부익부 빈익빈 만드는데 말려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그렇습니다.
머리 좋은 놈들이 다 가져가고 밑에 사람들 빽딱이만 앵겨줘가지고 빚잔치만 해야 돼. 맨날. 골병 들고 죽으라고 일하고 빚잔치 늙어서 오갈 데가 없어요. 이런 국민을 만드는 이런 정치 하면 되겠습니까? 내가 말이야 하는 꽃을 하는 짓들을 쳐다보면 구역질이 나서 말이 안 나와요. 내가 내 밥을 못 먹어서 이런 소리 하고 앉아있나? 누구 원망할 수가 없어. 뭐 대통령을 원망할 수도 없고 바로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이 어리석어서 이런 비극을 자초하고 있는 거예요. 장가 못 가, 집안 엉망진창이야. 어떻게 집집마다 보면 애가 40, 45, 50인데 장가를 안 갔대, 시집을 안 갔대. 뭐 이게 애들 예사로 봐. 다른 사람들은. 나는 그렇게 보지 않아. 나는 이게 망국이라고 봐. 왜 세계에서 애를 제일 적게 낳노? 왜 세계에서 제일 결혼을 안 하노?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국가가 이걸 외면했다는 거예요. 애들의 결혼, 애들의 연애 이런 걸 너무 외면했다는 거예요. 이걸 뭐 개인한테만 맡기니까 개인들이 능력이 부족할 수가 있고 공포가 되지. 아마 돈 조금만 밀리면 그냥 압류. 아, 신혼살림을 그냥 돈 밀렸다고 그냥 갑자기 와서 그냥 경매, 압류. 하, 누가 이거 이름 무서워서 결혼하겠노? 그렇잖아. 국민 배당금. 이게 있게 되면은 우리가 뭐 때문에 빚을 지겠노? 그래 안 그래요? 우리 국민은 주식회사 대한민국의 주주야. 맞죠? 이 주주는 배당금을 받아야 돼, 안 해야 돼? 배당금. 그 배당금은 뭐 내 걸 모방하는 사람들은 뭘 만들어내서? 기본소득제를 만들어서. <laughs> 기본소득.
국민은 거지가 아니에요. 알겠죠? 기본소득을 왜 국가가 기본소득을 줘야 돼? 자본주의 국가에서 자기가 기본소득이 있고 세금을 내야 하는데. 그래 안 그래? 이 기본소득은 국가가 나설 일이 아니야. 이거는 순전히 사적인 일이야. 사적인 일에 뭐가 국가가 사적인 기본소득을 줘? 국민, 대한민국의 주주인 국민에게 배당금 주는 건 사적인 거요? 공적인 거야. 공적인 거. 공적으로 지불 안 하면 안 돼! 맞아, 맞아요. 맞아, 맞아요. 이거는 국민의 권리야. 국민의 권리. 이 국민의 권리를 침해할 건가? 이 국민의 권리야, 앞으로. 맞죠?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사적인 거예요. 국민을 무슨 거지로 취급하는 거예요. 국민을 동정하는 거란 말이야. 맞아, 맞아. 이 자식들 보기에 창피해. 응? 어? 아버지 뭐 소득이 없어서 국가에서 받아요? 그래 안 그래? 또 기본 소득을 주면은 자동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기본 소득을 안 줘. <laughs> 보험 들어서 뭐 보험료를 내고 있는 사람은 기본 소득을 안 주는 거야. 돈 여력이 있다 이거지. 이런 제 복지제도는 안 맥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아니, 국가에서 무슨 조금 무슨 이 기본소득 뿐이 아니라 또 우리 영세민들한테 지원하는 게 있죠? 기초수급. 아, 이 기초수급을 주는데 자동차가 있거나 보험을 든 게 있으면 기초수급을 중지해버려. <laughs> 보험이나 자동차 있으면 기초수급이 없어져 버려. 그 자동차도 남의 이름으로 사요. 기초수급 있는 사람들. <laughs> 예? 범죄자를 만드는 거예요, 국민을. 맞아, 맞아. 보험 가입한 게 있으면 기초수급이 없어져 버려. 그거 꼼짝 못하고 매여가지고 이 돈 내 매여가지고 꼼짝을 못하는 거야. 어디 직장이 있거나 뭐 이러면 그냥 기초수급이 없어져. 아휴, 이거요. 겉은 번듯하게 기본소득에 걸어놓고 속에 나중에 들어가 보면 요거 때문에 집행 당신은 예외야. 요거 때문에 예외. 가만있어. 내 표를 찍어줬는데 그거 보고 돈을 안 나오네.
국가를 상대로 소송해. 누가 돈 몇십만 원 받았다고 국가를 상대로 소송하노? 당한 거지. 그래 안 그래요? 누구에게나 나가는 이런 배당금을 권리는 국민이 누구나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주장하노? 안 주면 그만이지. 맞아 맞아? 알겠죠? 이건 눈 가리고 아웅하잖아. 국민을 눈 가리고 아웅하는. 이해갑니까? 그래서 나는 이런 정치 제도를 아주 구역질이 나, 구역질. 뭐 지능이 낮은 사람들은 뭐 거기 쏘가 넘어가지만 나는 그걸 훤히 알잖아. 훤히 알잖아. 모든 초등학교 시절에 전 세계 56가지 모든 경전을 다 떼고, 아니 모든 오서 오경을 뗐단 말이야. 소학대학 논어맹, 어? 소학대학 중용 논어맹자. 아니 이 오서를 떼고 오경, 어? 시경, 서경, 역경, 예기춘추, 아, 이 5개 경전 10가지의 오서 오경을 초등학교 때 뗀 사람이 이런 거 아무 척 보면 척이지. 어? 그리고 법대에서 법전을 달달달 외운 사람이 그거 보면 얘들은 뭐 하는 거예요? 아주 국민을 갖다가 말이야, 아주 그냥 미필적 고의로 국민을 아주 자기들이 직접 국민을 가난뱅이를 안 만들었대. <laughs> 국민이 가난뱅이가 될 줄 뻔히 아는 법을 만들어 가지고 국민을 쏘겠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 아니 부익부 빈익빈이 되는 법을 엄연히 만들어 놓고 법을 분명히 부익부 빈익빈 법을 만들어 놓고 말이야. 아니 이걸 갖다가 국회를 부익부 부자는 자꾸 자꾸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는 가난한 놈은 그냥 계속 갈수록 가난해지는, 어? 아니 가난한 자는 계속 가난해지는 빈익빈, 어? 아니 이 법을 뻐젓이 알면서 요걸 국회를 통과시켜. 이런 법을 만들었다. 그러면 미필적 고의 아니야? 국민을 미필적 고의에 의해서 자기들은 이런 법을 만들면 국민이 부익부 빈익빈이 가속화될 거다 알면서 그런 법을 살짝 국민은 모르니까 통과시키는 거야. 그래 놓으면 그것이 모여가지고 미필적 고의에 의한 부익부 빈익빈 조작행위. 맞아요? 이거는 국민 미필적 고의에 의한 국민을 속인 죄야. 이거를 우리는 보고 있다니 내가 참 가슴이 아파 안 아파? 지능이 맹색이 지능이 세계 최고 높은 자가 이 대한민국 정치를 바라볼 때 우라통이 치밀어 안 치밀어? 치밀죠? 그러니까 30년 전에 결혼수당 주자, 출산수당 주자, 국민배당금 주자 이런 걸 노래를 부르고 33가지 33공약을 딱 내놨더니 그거 모방하느라고 정신없어 지금. 알겠죠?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허경영 불러봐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 불러봐 넌 시험하게 right now. 자, 허경영 눈에서 우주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laughs>